저것도 싫어 그렇지만 너 이것도 좋아 저것도 좋아 그렇게 말해보자. 뭐라고 우리에겐 더 신나는 내일이 있어. 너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말하지 않고선 정말 견딜 수 없어.
보석이 나타났어요.
너와 가까이 있든 떨어져 있든 나에게 정말 멋진 날이야.
구독 버튼을 눌러 보석을 없애주세요.
너에게 들었던 많고 많은 이야기 나에게 너무 소중해 잊을 수 없어. 이제는 너에게 나도 말할 수 있어.
보석이 다시 또 나타났어요.
네가 얼마나 소중한 친구인지.
이미 구독이 눌려 있으니 좋아요를 눌러 보석을 한 번 더 없애주세요. 보석이 사라졌어요. 다른 보석 몬스터가 오기 전에 방패를 만들어 봅시다. 도구를 만들어 주세요라고 댓글을 달아보세요. 나만의 도구, 무지개 하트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보석 괴물을 처리하기 위해 다른 무기도 만들어야겠죠? 누르 버튼이 없으면 실제로 도구 만들어 주세요 라고 외쳐주세요. 타이밍에 맞춰 무지개 하트가 가운데로 똑바로 올수록 타이밍에 맞춰서 성공했다면 타이밍에 맞춰서 성공했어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시작. 괴물들이 죽었어요. 타이밍에 맞춰서 성공했나요? 성공한 사람은 그냥 넘어가고 실패한 사람들은 다시 뒤로 가서 하십시다. 이제 전투식품을 찾아봅시다. 좋아요를 다시 누르고 전투식품을 먹습니다. 음식을 다 먹었어요. 이제 저녁이에요. 집에 가서 잘 준비를 합시다. 눈이 잘 안 떠져요. 좋아요를 한 번만 더 다시 눌러 깨우게 해주세요. 아직도 잠이 안 깼어요. 더 잡시다. 이제 눈을 떴어요. 아침밥부터 먹어봅시다. 전쟁은 꿈이라고 생각합시다. 밥을 다 먹었어요. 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네요. 창문을 봤더니 좀비가 있어요. 무지개 하트는 이제 체력이 없으니 밖에 정보라도만 들어봅시다. 여러분 체력 한 개를 잊어버렸어요. 눈을 감고 챕터 이로 이동합니다. 좀비한테 또 물렸어요. 병원 또는 보건실에 가서 치료를 받고 누워 있어요. 눈을 감아봅시다. 이제 잠에서 깼으니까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아야겠죠?
엑스레이 코트를 찍어봅시다. 모든 검사를 완료했으니 병실에서 놀아봅시다. 으, 너무 졸려요. 왜?
쟤는 지인도 많아서 그지?